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아, 제가 오늘 주말 농장 텃밭 개념으로 키우던 요 배추, 제가 겨울 저장을 옛날식으로 했는데요. 아, 지난해는 이렇게 해서 잘 먹었는데 제가 너무 따뜻하게 했는가 봅니다. 아, 지금 요 배추를 꺼내 보니까 배추는 멀쩡한데요. 하나도 안, 뭐 얼지도 안 하고 상하지도 않았습니다. 뭐 겉잎은 좀 말랐는데 이건 어쩔 수 없는 이야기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쥐가, 들쥐가 이 저장 땅속에 저장해 놓으니까요, 따뜻하지 먹을 거 많지 이러니까 보시다시피 완전히 아, 들쥐의 피해를 받았습니다. 아, 이제 밖에 있는 거, 아, 제가 아, 그냥 부직포로 보관했던 것은 지인이 달라해서 네 포기 그냥 드리고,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열네 포기를 제가 여기에 저장해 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네 포기를 꺼냈는데 멀쩡한 거 두 포기, 그리고 이렇게 엉망인 거 두 포기, 그렇습니다. 아, 지금 반타작인데 큰일 났네요. 여기 이제 파먹으려고 하다 말았고, 이렇게, 이야, 이렇게 이제 땅을 파고 옛날식으로 이렇게 배추를 넣고요. 이렇게 부직포를 넣고 이제 집을 덮고 이렇게 또 부직포 덮고 비닐 덮고 해서 안에 비도 안 들어갑니다. 그 정도로 단디해 놨는데요. 배추 밑에는 이렇게 또 집을 깔았고, 그러니까 쥐들이 아주 지상 천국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파란 거 보이죠? 쥐약을 좀 놨습니다. 요게 그 쥐싹잼, 아, 쥐약입니다. 요게 그 만성 독성인데 먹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쥐약을 우선 응급처치처럼 놔보고요. 또 효과가 좀 있으면 다행인데, 아, 없으면 난감합니다. 없으면 제가 좀 은근히 걱정을 했는데 지난해는 잘 먹었거든요. 이런 문제가 없이. 아, 참 난감하네요. 이 아내가 지금 요 세 포기만 가져오라는데 한 포기는 누굴 줘야 되고 두 포기는 먹도록 가져오라는데, 아, 참 난감합니다. 일단은 제가 두 포기가 멀쩡하지 못하니까 우선 이렇게 두 포기 먹고 한 포기 남, 어, 지인을 주면 되고 하니까요. 일단 요만큼만 좀 가져가고, 오늘 참고로 요 새벽 온도가 시내가 십삼 도 영하 최저, 여기는 시내보다 보통 일 내지 이 도가 낮거든요. 그러면 십오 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잎을 하나도 얼지 않았다. 지금 현재 온도는 영하 육 점 오 도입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많이 부는데 이렇게 하면 이월 말까지 끄떡없이 저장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의 피해를 받았다. 참 난감합니다. 아, 제가 무는 멀쩡 한번 보겠습니다. 무는 아마 괜찮을 거예요. 무는 왜냐면 제가 돌판으로 눌러놨기 때문에 쥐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돌판으로 눌러놨습니다. 여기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이렇게 부직포 밑에는 돌판으로 눌려놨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단, 속에 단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덮어놓고 이렇게 멀쩡합니다. 당근도 멀쩡하고. 야, 이거 이렇게 다시 이렇게 비닐을 덮고 단지 속에 위에 돌판을 누르기 때문에, 이렇게 돌판 누르기 때문에 이거 쥐가 들어가는 거 방지가 돌판을 누르거든요. 이런 원리인데 배추는 저렇게 아, 쥐가 들어가는 방지를 아, 구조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쥐는 제가 속수무책 당했네요. 참고로 여기는 지금 무가 이러면 이건 오월 한 이십 일까지 무는 저장이 되거든요. 예, 지온을 이장, 이용한 그런 저장 방법인데, 아, 먹을 땐 이렇게 이제 덮어놓은 거 돌돌돌 말아서 그냥 건지고 들고 들고 꺼내고 다시 원위치 놓으면 되는데, 야, 이게 참 난감하네요. 또 쥐가 또 이게 또 맛을 봐가지고 아마 이제 천상 요 쥐약의 그 효과를 좀 볼 수 있도록 이제 그걸 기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집을 덮고 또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안전하게 그 한옥 석가래 모양으로 이렇게 파이프를 제가 덮습니다. 예, 이렇게 파이프를 위에 얹어 놓고 나서 다시 그대로 원위치하면 되거든요. 돌돌 말았던 거를 다시 그대로 돌돌 그냥 말 풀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부직포, 비닐, 또 부직포. 그래서 속이 따뜻하니까 얘네들이 아, 쥐가 이게 웬 친구야 싶었는가 봅니다. 아, 걱정했던 바가 아, 이렇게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아, 일단 쥐약의 효과 어, 기대하면서 어, 오늘 이렇게 짧게 제가 아, 이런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또 쥐하고 또 나눠 먹네요. <laughs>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지금 요게 어, 참고로 작업장 내에도 요 작업장 내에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지싹 잼 하나씩 나왔습니다. 아, 참 난감하네요. 하여튼 좋은 결과는 일단 요 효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